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nine. 이 역은 전동
한 삼십에서 삼십삼이었나? 삼십이였나? 아, 방금 봤는데 까먹었네.
어씨. 이십구?
이십구? 삼십 옆이네? 이 석진이 등장하는 반대편이잖아.
아, 진짜?
어.
그러네. 아래, 어, 반대편이야.
그치? 어.
분량이 없는데 이렇게 찍어요?
이걸로 채워야 돼요.
이건 과연 무슨 물량으로 나가나요?
메뉴도 찍어드릴게요. 베이컨 토마토 디럭스로 시키셨군요.
난 일 부.
<laughs> 배부러워.
어, 야, 색깔 틀려.
어, 색깔 틀려. 어.
처음 알았어.
아, 상대적 박탈감 지렸다.
팔찌랑 팔찌 네 입장하실게요.
오.
네, 이동하실 때는 티켓 꼭 소지하시고 이동.
안녕하세요, 아미 여러분들. 아미! 저, <laughs> 너무 떨려가지고 지금 재데뷔한 느낌이라 막, 아, 심장아 진정해. 그만 뛰어. 여러분 너무 보고 싶었어요. 아가라고요. 깎아달라고요. 아, 대조 왕겁니다.
음, 아쉽게도 벌써 마무리할 시간이에요. 확실히 즐거워하는 우리 아미 여러분들을 보니까 아, 여기가 어쨌든 내가 있어야 되는 곳- 곳이구나, 여기가 내 집이구나 하고 다시 한번 느끼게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도 이제 아미분들 곁을 항상 맴돌면서 어, 여러분의 빛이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방탄소년단 진이었습니다. 사랑해요, 아미!
달과 지구는 언제부터 내게 넌 just a moon 이 밤을 밝혀주는 너의 작은 별 내 곁에 있어줄게 곁을 지킬게. 내 빛이 되어줄게 All for you.
우와.